지난해 직장인들이 낸 근로소득세가 처음으로 60조 원을 넘었습니다. 반면 기업들이 내는 법인세는 급감하면서 두 세금의 규모가 거의 같아졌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정부 발표에 따르면 지난해 근로소득세 수입은 61조 원, 전체 국세 수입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18.1%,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기업들의 법인세 수입은 62.5조 원으로 2년 연속 급감, 전년보다 20조 원이나 줄었습니다. 근로소득세는 2005년 10조 4천억 원에서 20년 만에 6배 가까이 증가. 반면 법인세는 2017년 수준으로 후퇴하며 기업 부담은 줄어들었습니다. 직장인들의 세금 부담이 커지는 이유는 임금 상승 때문입니다. 문제는 고물가로 실질 임금은 줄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정부는 대기업 감세 정책을 추진하며 직장인들의 유리지갑 의존도가 커지고 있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업 실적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근로소득세 비중은 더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전문가들은 세금 부담의 형평성을 맞추기 위한 세제 개편이 필요하다고 지적합니다.